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하루만이네요. 네, 제가 어저께 캠핑을 갔다가 선 케이블 하나 안 가지고 못 가져간 바람에 야외 방송을 못하고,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일찍 왔어요. 몇 시간 더 일찍 왔습니다. 친구랑 먼저 헤어지고, 네, 빨리 방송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네, 역시 밖에 나가면 개고생입니다. 네, 좀 새벽에 좀 춥더라고요. 낮에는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네, 그래도 이렇게 제 스튜디오를 배경으로 이 영상을 찍는 게 참 마음이 편합니다. 아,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요거 하나, 이걸 하나 끊어. 요 소리 좀 들어보세요. 어저께 저녁 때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소리 되게 듣기 좋지 않으세요? 오늘 아침에 찍어서 올린 거는 그 이슬이 맺혀갖고 사각사각 소리가 안 나고 삼각삼각 소리가 나더라고. 근데 어저께 밤에 저녁 때는 바짝 마른 낙엽을 밟고 다닐 때 제가 어저께는 찍느라고 좀 일찍 뭐 빨리빨리 걸었는데 천천히 걸으면서 옛날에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참, 네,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순서는 오늘 이제 어저께 못한 것들을 좀 어저께 야외 가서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기 때문에 오늘 어저께 마감시황, 그 다음에 아시아 마감시황, 그 다음에 아침 미국 마감시황, 요거 세 가지를 띄엄띄엄 제가 올릴게요. 부동산이랑 주식이랑 섞어가지고 그렇게 양해 바랍니다. 일단 어저께 한 4시쯤에 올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 봐주세요. 물론 하루 지났지만 어차피 뭐 장 마감 시황은 어저께 보나 오늘 보나 똑같습니다. 자, 제목 코스피 3주 연속 하락 마감, 삼선 전환도 월봉 2970, 일봉 2950. 네, 그러면서 뒤에 삼선 짜장 맛있는 음식을 배경사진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그 완전히 비추세 구간 박스권에 갇혀 있기 때문에 삼선 전환도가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한 요인인 것 같아요. 자, 방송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어저께 4시에 방송했다는 기분으로 어저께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를 먼저 보고 갈게요. 왜냐하면 시초가 영향을 미치니까. 물론 오늘 미국 시장 또 좀 이따 할 거지만 이거 어저께 거를, 그러니까 하루 지난 거를 보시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시초가 영향을 미치니까. 자, 일단 왼쪽 다우 오일, 오른쪽 나스닥 오일입니다. 다우가 어저께 새벽에 끝날 때는 마이너스 급하게 났다가 막판에 들어올리면서 끝나서 거의 약보합에 끝났어요. 마이너스 0.09%.
연속으로 오르다가 하루 쉬었어요. 그런 반면 나스닥은 어저께 아침까지가 아마 9일째일 거예요. 9일째 플러스예요. 이런 경우가 진짜 있었나 할 정도로 이따 며칠째 8일인가 9일인가 확실하지가 않네요. 하루 지나니까 저도 헷갈려요. 그러면서 또 사상 최고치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또 빵! 그 다음에 미국이 뭐 테이퍼링에 대해서 뭐 오히려 상승을 하니까 불안한 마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빵 떠서 시작했겠죠. 자, 일봉도 잠깐만 보고 끝날게요. 그러니까 어저께 했던 거랑 똑같은 순서대로 합니다. 어저께 걸 안 해놨네. 예, 어저께 아까 안 해놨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어저께 일단 미국이 많이 올라서 끝났다는 거 아시고, 그다음에 우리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그냥 보합에 끝났어요. 왜? 그저께 우리가 조금 올라서 끝났는데 환율도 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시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이거 그러니까 어저께 새벽에 끝난 거예요. 보합이에요. 보합. 여기 보면은 플러스 0.07, 플러스 조금 보합인데 우리보다는 덜 올랐죠. 왜냐면 환율이 분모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어저께 새벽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 아니에요. 조금 헷갈리겠네. 자, 여전히 삼선전환도 이거는 지금 오랜 동안 안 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게 양전환이 되려면 요거를 깨야 되는데 여전히 안 깨고 있지만 그래도 위협을 하고 있다. 뭐 근처에서 멈춰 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 우리 시장을 얘기하겠습니다. 미국이 빵 떠서 빵 떠서 끝난 거를 보고 우리가 빵 떠서 시작했어요. 이렇게 어저께 진짜 대단하게 3000도 넘어서 시작했죠. 그런데 갑자기 1시간 만에 폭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이제 제가 이때까지 보고 조금 반등하는 거 보고 제가 이제 강원도로 출발을 했거든요. 친구랑 같이 이제 12시쯤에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마감 시장을 못 봤는데 어쨌든 여전히 마감 마지막으로 끝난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이 끝난 지수가 69로 끝났어요. 69. 이게 70이 되게 중요한 수치가 하나 있거든요. 물론 아직은 진행 중이지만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월 종가가 2970포인트가 최저치인데 그거를 1포인트 깨서 삼선전환도가 1포인트짜리 음전환이 돼 있어요. 물론 진행 중이에요. 확정된 건 아니고요. 코스닥은 그냥 보합에 끝났으니까 큰 의미 없고요. 자, 우리 코스피 일봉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건 삼성증권 HTS인데 요렇게 세 가지는 일봉이고요. 요렇게는 주봉이고요. 요렇게는 월봉입니다. 모든 자료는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올려놓으니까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확대해서 다운받아서 확대해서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우리 어저께 여기서 빵 떠서 시작했죠? 빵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쫙 내려서 끝나고 물론 꼬리 달고 올라갔지만 아픔이 더 큰 것 같아요. 조금 마이너스 나서 시작했으면 요 정도 뭐 음봉일 텐데 음봉이 꽤 커요. 왜? 그 전날 종가보다, 그러니까 시초가보다 더 넘어서, 그러니까 완전히 장악형이 돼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참 희한한 경우인데 보세요. 이게 짱대 음봉이 있었죠. 그 다음에 잉태형이 나올 뻔했는데 빵 떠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잉태형이 아니야. 그 다음날 또 빵 떠서 시작했는데 쫙 떨어져서 그 전 직전 봉을 잡아먹는 장악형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장악형. 그 다음에 또 그 다음날 빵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또 그 마이너스로 끝났어. 또 잉태형이야. 보세요. 얘도 잉태형이고 얘도 잉태형이에요. 그런데 어저께 또 빵 떠서 시작한 다음에 또 장악형이 나왔어. 이거는 정말 장난치는 거예요. 시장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세력들이 제가 볼 때는 외계인인데 외국인 갖고 노는 거예요. 기술적 지표를 매수 신호 나오겠다가 매도 신호 나오겠다가 그 다음에 또 21선 넘었다가 깼다가 넘었다 깼다, 이거 완전히 갖고 노는 거거든요. 즉 박스권을 좁혀가면서 방향성 없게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시장 진입을 주저하게 만드는, 거래를 확 죽여버리는 그런 어떤 매매 패턴인 것 같은데, 어쨌든 마지막에 끝난 거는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좀 안 좋게 끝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삼선전환도 요거는 이거 외워두세요. 이게 3060은 제가 진작부터 몇 번을 뭐 제목에까지 썼었죠. 3060 VG카드 RTX 3060 VG 지포스 그것까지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오늘 제목에 써있는 3050이에요. 3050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주봉이다. 이거 실수. 이건 아직 멀었기 때문에 지금 할 건 없고, 여기 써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3050이에요. 얘가 3050이에요. 3050 주봉이에요. 일봉은 2908인가 그렇죠? 제 기억으로는 2908 아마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직 멀었어요. 아직 한 60포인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아직 멀었으니까 그때 가서 얘기하는 거고, 지금은 주봉은 3060도 멀고 2908도 멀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 3060도 멀고 요게 2908, 여기 2908 멀어서 중간쯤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얘가 좀 가까웠고 지금은 밑에가 조금 더 가깝고 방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봉으로면은 지금 아직 그 판정을 내리기가 어려운 그런 국면이에요. 좀 짜증나는 사람들로 하여금 시장 진입을 주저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패턴 아닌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하루 번갈아가면서 나오는 거. 그래갖고 웬만한 보조지표는 지금 갇혀 있어 갖고 하향 추세대가 있고, 그 다음에 저점은 약간 높아지는 큰 삼각형, 이런 큰 삼각형의 어떤 방향성이 없는 그런 흐름이고요. 주봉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전 저점이 3050이에요. 이제 20포인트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양전환은 이게 3, 1, 7, 1이에요. 얘는 3, 0, 5, 0이에요. 둘 중에 하나 쇼당패인데 지금 4주째, 5주째 지금 그 안에서 놀고 있죠. 여기 있네요. 3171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요게 3171이거든요. 요 수치가 이게 알고 보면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는 양전환은 너무너무 먼 얘기고 지금은 그거 따질 때가 아니고 이번 주 아니 뭐 다음 주가 됐든 다다음 주가 됐든 3050을 주종가상 끝내는, 깨서 끝내느냐, 그게 관점이에요. 자, 그 다음 월봉이 아주 의미 있는 건데 여기 보세요. 여기 이번 달 하나 붙었어요. 하나 붙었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 끝난 2969에 2969. 여기가 이 종가가 3070이었어요. 지난달 말 종가가 3070이었어요. 근데 오늘 3069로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1포인트짜리예요. 1포인트짜리. 즉 다시 반등하더라도 또 깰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얘를 넘어야 되는데 전환 가격이 3296이에요. 지금보다 얼마를 넘어야 되냐면 230포인트 올라야 돼서 230포인트 플러스 230포인트. 이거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결국은 밑으로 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미국 시장은 제가 뭐 왈가왈부 별로 제 의견을 별로 안 냈지만 코스피는 제가 그래도 마지막에 의견을 냈잖아요. 코스피는 반등해도 매도, 하락해도 매도예요. 조금 뭐 주식 갖고 있는 분이 대부분 99.9%가 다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주식 투자자의 대부분이지만 지금은 하향 추세에 확정을 지은 거예요. 지난 9월달 종가가 아니 10월달 종가가 음봉을 만들어 삼성전자도 음봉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거의 3000포인트를 넘어야 되는데, 3300포인트 요걸 넘어야 돼요. 요거를. 이걸 넘기는 어렵고 요걸 깨는 거는 벌써 마이너스 1포인트 됐어요 지금. 만약에 내일 3포인트 더 깨면 좀 더 길어져요. 이번 달말까지 50포인트가 더 깨지면 그만큼 더 길어져요. 두 번째 음봉이. 그래서 시장이 뭐 펀더멘탈이 어쩌고 뭐 기업 실적이 어쩌고 경제 지표가 어쩌고 그거는 다 아는 얘기예요. 삼성전자가 그 95,000원일 때도 12만 전자 간다고 그랬었고 지금 뭐 7만 원 깨져 7만 원에서 놀고 있어도 또 뭐 12만 전자 10만 전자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니까. 기술적 지표가 지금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고요. 자, 코스피는 되게 안 좋습니다 지금. 그 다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코스피 200입니다. 코스피 200은 거의 똑같은데 뭐가 차이가 나느냐? 일봉이 양전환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양전환이 추가 양전환 되려면 요걸 넘어야겠죠. 조금 확대. 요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얘가 지금 두 개가 양전환 돼 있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가 마지막 양전환이고 음전환은 얘예요. 그러니까 얘를 넘기던가 얘를 깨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죠? 딱 중간이죠? 그러니까 방향성이 없다니까 이거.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멀어. 그때 여기서는 그래도 아무래도 여기가 가까웠는데 점점 근데 여기서는 또 얘가 가까웠는데 또 오르니까 얘가 가까워졌다. 그러니까 가까워졌다 멀었다 가까워졌다 멀었다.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봉은 솔직히 말해서 의미가 좀 없어요. 이럴 때는 장기 지표를 봐야 돼요.
일봉은 뭐 마찬가지니까는 박스권에 갇혀있고 모든 지표가 지금 모이고 있어가지고 의미가 없습니다. 주봉을 볼게요. 자, 주봉. 얘는 지금 6개 음전환이 돼 있어요. 얘가 3개 양전환이 되려면 얘를 넘어야 되는데 얘가 416이래요. 그 416이 요거예요. 요거. 왜냐면 여기서 하나, 그 다음 둘, 여기 셋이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얘가 여기 있죠? 얘는 위는 너무 멀고 아래는 조금 엄청 짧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는 한 2, 3일만 빠져도 음전환 돼버려요. 내일이라도, 그러니까 월요일 하루만 더 빠져도 음전환 된다고, 추가로. 그러면 그동안에 여기서 이 양봉 있죠? 양전환. 이게 의미가 없어진다니까? 왜? 얘가 한 번도 양전환 못 시키고 음전환 시키잖아요. 제가 하는 걱정은 어떤 거냐면, 작년 3월달, 여기 3월이라고 써있죠? 3월? 마지막 바닥. 3월에 음전환 된 다음에 한 번도 음전환 안 되고 양전환 됐어요. 이런 경우가 없거든요, 우리나라 역사에. 파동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파동이 끝났잖아요. 누구나 다 인정하잖아요. 파동, 상승 파동은 끝났어요. 근데 이 파동이 진행될 동안 중간에 한두 개 음전환되고 또 양전환했다가 또 한두 개 음전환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한 번도 양전환 안 됐, 음전환이 안 됐어요. 그래서 걱정이 뭐냐면 혹시 빠질 때도 반등했다가 양전환 실패, 반등했다가 양전환 실패, 그래서 계속해서 음전환을 누적시키지 않을까. 저는 이게 솔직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물린 사람들한테 한 번도 빠져나올 기회를 안 주는 거야. 이게 양전환이라도 하나 생겨야지, 뭐 먹은 게 있어야지 뭐 털고 나오거나 단타꾼들도 뭐 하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반등할 때마다 들어갔던 사람들 족족 물리는 거거든요. 이게 왜 양전환 한 번도 안 됐단 말이에요. 왜? 반등폭이 그만큼 작았다는 얘기예요, 옛날에 비해서. 이게 참 가장 그 안 좋은 얘기고, 월봉은 마찬가지로 코스피는 하나지만 얘는 두 개인데 이번 달에 음전환 안 됐어요. 아직은 저점을 안 깼어요. 지난달 종가보다 높아요. 자, 요 정도로 넘어가고, 자, 레버리지는 똑같습니다. 이제 주봉만 좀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니까 넘어갈게요. 자, 삼성전자 할게요. 삼성전자도 진짜 짜증이죠. 얘가 딱 보시면 여기서 볼게요. 얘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쭉 빠졌죠. 빠질 때 쭉 빠졌단 말이야. 지금 음전환 상태예요. 얘가 양전환 되려면 제가 얼마나 넘었다 그랬어요? 여기 72,200원 제목도 썼잖아요. 그러니까 72,000 두 번 갔었죠. 여기 한 번 갔었고 두 번 갔어요. 왜? 얘를 넘어야 돼요. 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얘가 되게 중요했다고, 얘가. 근데 72,200원을 한번 갔다가 말고 또 갔다 말고 오히려 이제는 쳐박았네. 밑에까지 갔네. 근데 아직 몰라요. 위랑 아래랑 딱 중간이야. 즉 코스피, 코스피 200, 레버리지, 곱버스, 삼성전자 전부 일봉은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는 장기 지표를 봐야 돼. 장기 지표. 일봉은 좀만 더 올라가면 희망이 생기고 좀만 더 빠지면 절망이 생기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이 1비거밖에 안 돼요.
다른 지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특히 요 볼린저 밴드 여기 좁혀지는 거 보세요. 진짜 이렇게 좁혀지는 경우가 있을까? 왜냐면 여기서 너무 박스권에서 오래 놀다 보니까 변동성이 없잖아요. 종가상은 장중에 수익만 컸지 종가는 그냥 제자리야. 그냥 뭐 7만원에서 7만 1,000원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봉은 의미가 없다. 주봉이 얘가 69,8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제 기억으로 69,800원인가 그럴 건데 얘가 몇인가 좀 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양전환 값과 얘가 양전환이고 얘 깨면 양전환이거든요. 양전환 이게 세 개가 되게 작죠. 그러니까 양전환 시키기도 쉬워. 근데 근처 가다 말고 가다 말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얘가 여기 써 있어요. 72,700원. 72,700원을 가기 위해서는 먼저 72,200원을 넘어야 돼요. 밑에 거는 1종가 삼선전환도, 위에 거는 주종가 삼선전환도. 근데 지금 얼마야? 70,200원. 근데 위로 2,000원 오르고 2,700원 올라야 되는데 갔다가 말고 갔다 말고 하는 게 그 외국인들이 계속 누르는 게 좀 보여요. 근데 더 큰 그래프를 보면 답이 없다 그랬죠? 667 요거. 얘가 667이라고요. 이거는 머릿속에 뼛속에다 묻어야 돼요. 요거 기억 꼭 하셔야 돼요. 얘 가지 않고는 답이 없다니까. 더 망가지든 아니면 바닥치고 올라가든 이상 지금으로서는 바닥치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안 그러면 얘가 이 8만 몇천 원, 지금부터 10,000원 이상 올라야 돼. 지금 2,000원도 못 올라가고 개개거리는데 차라리 밑으로 가는 게 나아요. 얘거든 얘. 그러니까 지금 모든 지표가 삼선전환도야, 노름이. 자, 곱버스 볼게요. 마지막으로 곱버스. 자, 곱버스는 일봉 보겠습니다. 코스피 200이랑 거의 반대로 보면 되죠. 얘도 얘를 넘거나 얘가 지금 음전환, 양전환이, 음전환이 3개가 돼 있거든요. 음전환이 3개 돼 있어요. 근데 지난번에도 음전환 3개 되고 말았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3개 되고 이제 양전환 시키려고 올라가고 하는데 얘도 못 넘어. 얘도 그냥 여기야, 여기. 음전환도 안 깨고 양전환도 아니고 딱 중간이야. 진짜 짜증나. 근데 이제 주봉을 볼게요. 아, 재밌는 거 하나 보면 뭐냐면요. 어저께 아침에 여기서 딱 저점이 있었죠. 요거. 요 저점이 요걸 딱 단 거 아세요? 요거. 얘가 어저께는 시작할 때 이렇게 뚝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떨어져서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랑 딱 만났어요. 키스했어, 키스. 그 다음에 쫙 뽑아 올렸어요. 얘 양봉. 쫙 뽑아 올렸어요. 즉 캔들이, 아니 후행 span이 캔들의 지지를 받느라고 되게 노력해서 요런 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주봉. 지금 얘가 양전환 3개 된 다음에 말았는데 코스피랑 정반대예요. 얘는 추가 양전환 시키기가 쉽지 음전환 시키려면 얘를 깨야 되거든요. 얘. 그러려면 여기 밑에 첩첩산중으로 지지선이 많어.
그러니까 제 포지션이랑 상관없이 엘리엇 제 포지션은 고포스라는 건 이미 벌써 지금 5개월째예요. 지금 저는 안 변해요. 그냥 저는 3년 들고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떠나서도 객관적으로 봐도 지표는 고포스로 봤을 때는 위쪽이에요. 다음 주면은 아마 여기 구름대 양운, 음운 요걸 한번 try를 한번 할 것 같은데, 자, 주봉, 월봉도 얘는 얘를 안 끄면 얘를 깨야 되거든요. 지금 얘 양전하 두 개 되고 말았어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조금만 더 오르면요 양전하인데요. 이게 여기 여러분들 여기 코스피는 음전환 1포인트짜리 하나 붙었죠. 음전환이. 얘도 조만간에 10원짜리 붙을 수가 있어요. 자, 요 정도로 하고 오늘 간단하게 마치고 제가 부랴부랴 계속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부동산, 주식, 부동산, 뭐 경제 이렇게 순서대로 섞어서 안분해서 시간 텀을 두고서 찍기는 열심히 찍지만 시간 텀을 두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신나는 음악. 얘 오랜만에 오니까 초점이 안 맞네. 얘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데? 예, 조금만요. 이제 초점이 맞았죠? 자, 음악을 틀고, 야, 오랜만에 음악 들으니까 신나네요. 예, 야외 가서는 이 음악을 못 들었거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집 떠나면 개고생이에요. <laughs> 마칠게요.